오늘은 고린도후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바울은 처음 시작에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이라고 자신을 칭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사도가 된 것은 온전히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우리도 예수를 믿고 자녀된 것은 우리의 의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으로 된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우리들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고 합니다. 바울이 빌어주는 것은 오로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의 은혜와 평강입니다. 세상에서 받는 세상적 축복이 아니지요. 바울은 하나님을 자비의 아버지, 또 위로의 하나님이라 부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라고 합니다. 바울 시대의 환난은 기독교인들에 대한 박해였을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환난은 세상에서 기독교인으로 살아가면서 만나게 되는 환난이겠지요. 그러니까 진짜 크리스천으로 살아가자면 세상에서는 환난을 만나기 마련이고 하나님께는 위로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오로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위로만이 우리에게 진정한 평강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라고 합니다. 다시 반복하지만 진정한 크리스천은 세상 속에서 고난받아야 합니다. 곧 세상적인 가치관, 세상적인 악과 싸워야 하는 고난이지요. 하지만 그런 싸움 중에만 받을 수 있는 그리스도의 위로도 넘칩니다. 세상적 가치관과 싸우지 않는 자는 그런 위로도 맛볼 수 없지요. 바울은 우리가 환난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라고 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교회의 리더들이겠지요. 리더들은 더 먼저 환난당하고 더 먼저 위로를 받아 그것으로 다른 사람들을 구원하고 위로받게 해야 할 존재들입니다. 리더들은 세상에서 환난받고 하나님께 위로받는 모습을 롤모델로 보여줘야 하는 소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말하길 우리가 받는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할 거라고 합니다. 바울은 너희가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된 것 같이 위로에도 그러할 줄을 앎이라 라고 하는데 크리스천은 자진해서 이런 고난에 참여하는 자입니다. 세상적 가치관과 싸우고 승리하는 고난입니다.
또 바울은 아시아에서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다고 하는데 그 이유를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고 합니다. 크리스천이 살아가면서 하나님만 의지할 수밖에 없는 그런 고난을 만나는 것은 큰 축복입니다. 그래서 내 생각, 내 의지 버릴 때 우리는 완전한 자유 속에 하나님의 큰 위로를 받을 수 있으니까요. 크리스천이 세상 속에서 세상 가치관 붙잡고 사는 삶은 영적으로는 사망한 삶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라고 간구합니다. 우리는 먹고 살면서 움켜쥐기에만 급급한 유치한 세상적 삶이 아니라 영적으로 살아있는 삶을 택한 사람들이니까요. 그리고 바울은 너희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함으로 도우라고 합니다. 영적 리더라도 혼자 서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의 기도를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리더가 바로 서게 되면 그 은혜를 우리가 다시 받게 되는 거지요. 우리는 세상적 가치관을 따라 승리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그것을 버리느라 고난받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오로지 하나님의 위로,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만을 바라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혼자서는 결코 이 싸움을 싸울 수도 이길 수도 또 모든 과정 중에 위로받을 수도 없습니다. 함께 싸워야 하고 무엇보다 앞장서가는 리더가 쓰러지지 않도록 간구해야 합니다. 리더가 튼튼해야 공동체가 튼튼하고 공동체가 튼튼해야 우리는 그 안에서 세상을 이기는 힘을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